아, 도라이. <laughs> 왜 오줌을 쌀라 그래 여기다가. 저희가 작년 구월쯤에 시골 내려가가지고 항아리에다가 돼지 통다리를 통째로 넣어서 구워 먹으려고 시도를 했었어요. 굉장히 실패했습니다. 처음이기도 했고 항아리가 깨질 거라, 통다리가 그 중간디가 톡 끊겨버릴 거라. 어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재도전을 한번 해보기로 했습니다. 이번에는 통다리 그거를 통째로 하는 게 아니고 통삼겹살을 항아리 여기다가 고리해갖고 다 걸어. 불만 지펴서 훈연만 하면 끝. 근데 그 통삼겹살이 그냥 후라이팬이나 일반 숯에서 굽는 삼겹살보다 훈연이니까 아무래도 훨씬 담백하고 기름기가 풍부하다고. 요걸 여러분들이 캠핑에서 해먹어도 되는지 안 되는지 제가 한번 판단해드리겠습니다. 가시죠. 야, 이 친구 식스팩 있는데?
나도 안 때려.
<laughs> 제 계획은 요거 요거를 갖다가 통삼겹 하나하나에다가 싹싹싹 걸어서 저기다가 딱. 오케이, 느낌 알겠죠? 일단 거는 작업부터 한번 해보자. 삼겹살, 야, 야, 이 굽히긴 할까? 근데 우리가 그때 뼈 시린 경험을 했잖아.
생각을 잘해야 돼, 꽂을 때.
어, 하다가 툭 끊겨버렸잖아 그때.
지방 쪽을 걸면은 끊어질 것 같아.
야, 녹아서 없어져 버리니까 최대한 살만한 대로.
어. 무침 판단 인정?
무침 판단 인정! 야, 근데 항아리가 너무 큰 거 같지 않냐? 이거를 굽는다고 저 너무 큰 걸 꺼낸 것 같은데? 고기가 생각보다 질기네 이게. 아니, 칼도 잘 안 들어가는데 이리 크다란 후크 선장이 들어가겠나? 근데 어떻게 뚫어야 잘 뚫었다고 소문이 나냐?
어, 좋다.
아, 됐다. 불 붙이지.
저건 뭐, 그건 뭐야?
이건 마른 숯, 안 마른 숯.
지옥의 열기가 시작된다.
예! 자, 이거 넣습니다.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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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 아!
잠깐.
그래, 못 넣겠어요.
자, 우리에게는 비법이 있습니다.
와, 뜨거.
오, 자, 갑니다.
오. 사실 여러분들 제가 끝까지 거짓말 치려고 했는데 그때 쓰던 거 아까워갖고 그냥 <laughs> 밑에 흙 깔아놨거든요. 자, 이렇게 불 지펴가지고 였다가 이제 넣으면 끝! 걸어볼게. 딱 맞. 벌써 맛있겠지 않냐? 벌써 다 굽힌 그 비주얼이 상상이 가네. 자, 이렇게 우리가 모아놓은 아홉 개의 통삼겹살이 다 굽힐 때까지 기다렸다가 맛있게 먹으면 끝! 너무 간단! 캠핑 요리로 최고! 항아리만 있으면 돼.
그러네.
근데 말의 가장 오류가 뭐냐면은 항아리가 너무 비싸더라. 항아리가 이만한 사이즈는 한 백오십만 원 하고요. 생각보다 우리나라 전통 도기들이 비싸더라고.
할머니 집 가면 그냥 있는 건 줄 알았는데.
보물단지였어. 보물단지 안에 보물이 있는 게 아니고 그냥 단지가 보물이었는 거라.
삼겹살에 제가 좀 묻어줘야 맛있죠. 참숯이라 괜찮아요. 시즈닝. 오야, 기름이 뚝뚝 떨어지는데 벌써? 오줌 싸는 것 같은데? 받아먹고 싶은 그런 사이즈인데? 아, 도라이. <laughs> 왜 오줌을 쌀라 그래 여기다가.
시즈닝. 아이씨.
대충 다 된 것 같거든요? 우와, 개쫄긴 한다. 야, 근데 이거 안에 속에까지 익었을까? 솔직히 말해서 반신반의했거든? 이 미지근한 온도로 익을까 안 익을까? 지금 한 세 시간 지났거든요? 요거보다 더 익히면 좋겠지만 이제 시간이 해가 좀 져가지고 더는 못 익히는데 한번 확인해볼까요 이제?
하나만 꺼내 잘라보자.
오케이. 얘가 확실히 제일 잘 익었다. 와. 이야, 색깔 뭐야. 아, 이 소리 감성 있잖아. 오! 야, 잘 익었는데? 아우, 뜨거워. 아. 야, 기름을 너무 꽉 머금고 있어가지고 너무 뜨거워요. 야, 이 정도면 다 익은 거냐?
다 익었는데?
그래? 와, 뭐 말해야 하겠습니까 이 말을? 고기를 씹는다가 아니에요. 마신다. 그냥 막 주스가 쭉쭉 뽑히네. 통삼겹은 또 이거거든. 이렇게 잡고. 와, 껍데기 크리스피한 거 아시죠? 오토바이 소리도 방해하지 못하는 이 크리스피함. 와, 이 진격의 거인 핏줄 같은 그런 느낌. 이따가 허브 솔트만 쭉쭉 뿌려갖고 끝장났다. 잘라 먹자.
와, 죽인다.
어.
비주얼 맛있는데?
자, 이렇게 여러분들 항아리 통삼겹 완성이 됐습니다. 맛까지 받고 잘 익었어요. 음, 잘 먹겠습니다 오늘. 뭐 대충 뭐 쌈도 필요 없어 사실 이런 거는. 개갖고. 그래, 이거지. 통삼겹살 특유의 보쌈도 아니고 삼겹살 구이도 아닌 그 중간 지점이 있어요. 요 그 촉촉함.
촉촉하게 만들어주지.
와, 그냥 껍데기만.
지금 이 기분을 말로 뭐라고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는데, 부산에서 강원도까지 가는 고속도로가 있어. 그냥 가로질러서 두 시간이면 가. 해안선을 타고 예쁜 바다를 보면서 강원도로 가는 그런 느낌. 어쨌든 뭐다? 결국 강원도만 도착하면 되잖아. 마트에서 통삼겹 사먹는 게 훨씬 맛있어. 아니, 훨씬 그게 나아. 맛은 있어! 삼겹살 어떻게 맛이 없어? 근데 숯 떼고 항아리 깨먹고 막 불 떼고 어우. 그러니까 앞으로 캠핑 가가지고 뭐 이런 거 할 생각 엔간하면 하지 마시고 이마트 가가지고 통삼겹 한 줄 사가지고 그냥 대충 전자레인지 데워 드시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습니다.
남은 거 어떻게 할 건데?
뭐 한 여덟 줄 남았나 지금? 저 앞에 가면은 그 앞에 차가 꽉 막혀있단 말이야. 거기 군밤하고 김밥을 판단 말이야. 그 할머니 옆에서 딱 썰어서 도시락에 담아서 삼분의 일 줄에 오천 원. 무조건 사먹지 이거. 못 참지. 요거를 그냥 이렇게 흔들흔들 앞유리에다가 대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다 팔 수 있지 않을까? 야, 이렇게 이렇게 지금 자동차에서 이렇게 이렇게 흔드는데 이걸, 이걸 안 산다고? 절대 못 참지.
와,
이거 팔러 가죠?
예?
이거 팔러 가요.
팔러 가야 되겠어요.
어.
와, 진짜 진짜 멋있다.
이거 삼덕 공원묘지 앞에 차 막힐 때 그지?
딱 좋다. 그지? 딱 좋다.
이거지. 삼겹살 나오지.
와, 끝장났지?
그러니까 됐다니까 빨리 준비하자. 진짜 가자.
갑시다.
오케이.
갑시다.
오케이.